할렐루야. 사도행전 제십 장 말씀을 같이 나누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 제가 다섯 단락으로 나눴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고넬료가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게 하신 얘기예요. 그 다음부터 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또 하나님께서는 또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어, 이 베드로를 이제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가 있는 곳에 찾아가죠. 그때 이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베드로의 그 고넬료 집안에서의 베드로의 설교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는 그때 말씀을 전할 때 이 고넬료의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게 성령 임함의, 임함의 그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은 아, 특별히 아주 정말 익사이팅하고, 야, 참 하나님이 기가 막히구나. 성령님이 기가 막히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어? 아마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에 예를 들어서 이 현악기 파트가 있고 금관악기 파트가 있고 타악기 파트가 있다면 지휘자가 딱 이쪽 하면 이제 현악기가 쫙 나오다가 또 이렇게 하면 한쪽 하면 금관악기가 쫙 나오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한편으로는 고넬료한테 보여주고 환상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또 나중에 같이 만나고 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아주 놀라운, 아주 굉장히 흥미있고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사도행전 십 장 말씀을 지금부터 우리 같이 나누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고넬료가 하나님께서 어, 고넬료가 환상을 보게 한 고넬료가 환상을 보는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종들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자, 일 절부터 팔 절은 이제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게 해주신 내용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이 고넬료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줍니다. 첫째, 일 절에 보면 고넬료는 어디에 있느냐? 가이사랴에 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그는 고넬료는 이달리아대의 군대의 백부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달리아대라는 이스라엘 땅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죠. 그래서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가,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가 여기를 관리하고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로마의 총독으로서 그걸 관할하는 군대가 있습니다. 그 군대 중에 하나가 이달리아 군대예요. 근데 군대도 현지 모병돼서 현지인 모병, 모병, 저, 모병된 군대들도 있고, 이거는 이달리아대 군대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대예요. 그거의 백부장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총독 관저, 총독이 관할한 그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 군대 중에서 이달리아 군대 백부장을 여기다 배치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 가, 저, 이 고넬료라는 사람은 이방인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고넬료는 가이사랴에 있는데 거기에 이달리아 군대의 백부장이라는 사실입니다. 또 이 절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경건한 사람이라 그랬어요. 경건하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는, 경외하고 하나님을 숭배하는 그 경건한 사람이래요. 그 세 번째를 얘기를 하고, 네 번째는 온 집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혼자만 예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집안의 자식들이나 집안의 식구들은 전부 다 아주 그냥 저 이산가족이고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고넬료 같은 집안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기, 믿을 뿐만 아니라 온 집안의 식구들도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거는 좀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자식을 사랑해요. 또 자식도 엄마를, 자기 엄마를 사랑합니다. 근데 이 사랑이라는 것도 경외감이 없으면 이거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철부지 사랑이 되고 자기 이기적인 사랑이 되기 쉬워요. 하나님은 그냥 내가 내 종 부르듯이 사랑하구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가 그분을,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지만은 아버지를 사랑, 아버지를, 아버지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냥 사랑만 해서 안 되는 거예요. 경외함이 있어야 돼요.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고넬료는 그는 경건할 뿐만 아니라 집안의 온 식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아주 이상적인 집안이에요. 이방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 아, 이거 어려운 일입니다. 어떤 경로로 이렇게 되는지 모르지만 그는 하나님을 참 경외하고 온 집안이, 온 식구를 전도해서 온 식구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해도 그냥 자기 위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아요. 진짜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는 이렇게 백성을 많이 구제한다. 다시말하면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을 때 그 이웃을 사랑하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님이 준 새 계명과 같이 그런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또 그 다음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나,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끊을 수 없는 긴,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기억되신 바 되는 하나님의 경외하고 경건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구제하고, 이거는 믿음이라는 건 그냥 속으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생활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백부장의 위치에 있는 사람은 이러기 참 쉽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항상 백성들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 절에 보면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거예요. 환상, 환상을 봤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사람들이 구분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꿈과 환상입니다.
꿈은요, 사람 잠자면서 보는 게 꿈이고요. 환상이라는 건 기도할 때 하나님 보여주시는 것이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가 환상을 통해서 이거 봤다는 얘기는 그가 기도할 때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고넬료야 하고 부르시니까 고넬료가 주여 무슨 일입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됐다. 이렇게 그를 칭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본론을 말씀하시는 거죠. 본론이 뭐냐? 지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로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욥바에는 베드로라 하는 시몬, 시몬이 있는데 그 사람 부르래, 그 사람 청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는 지금 어디 있느냐? 그 욥바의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한다. 임시로 이, 이, 가, 가서 이, 있다는 거죠. 근데 아 욥바 그 넓은데 어디 있냐 이거죠. 그가 바로 욥바 해변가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 우리가 이제 그 점쟁이들이나 세상을 보면 아 네가 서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날 것이요, 아 동쪽으로 가면 네가 아, 나쁜 사람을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세요. 환상이 어떤가? 너무나 정확하잖아요. 너무나 아주 세밀하고 정확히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고넬료에게, 백부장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를 청하고 그 베드로가 욥바 피장 시몬의 집에 있고 그 집은 해변가에 있다. 그래서 그를 너희가 청해서 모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에게 이 환상을 보여준 목적을 알 수 있겠죠. 그렇죠. 고넬료는 정말 진리를 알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억하, 기억하신 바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려는 정말 절실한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이 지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도 지금 진리를 알지 못하고, 이거 보면은 지금 현재 이런 거 보면은 예수를 알지 못합니다. 그냥 유대인의 종교, 유대인이 섬기는 하나님을 그냥 아는 정도예요. 그런, 그렇지만 그걸 알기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 거죠. 근데요, 이 저, 저 우리 성경에 보면 백부장이 몇 명이 나옵니다. 여기 나오는 백부장 고넬료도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셔만 되고 좋은 이미지가 있죠. 근데 그 앞에도 보면은 백부장이 몇 명이 나와요. 자, 마태복음은, 마태복음 팔 장에도 보면 백부장이 있는데 백부장이 자기 종이 심한 병에 걸렸어요. 이럴 때 예수님을 찾아와서 우리 종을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그럴 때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죠. 어, 내가 거기 가지 않고 내가 말하면 그걸 낫는다 하니까 그 말을 믿고 그가 돌아가니까 그 즉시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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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종이 낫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칭찬하냐면 온 이스라엘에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다 라고 칭찬받은 사람이 바로 그 종을 치유해달라고 간구했던 백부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들을 보면은 성경이나 백부장들을 보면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또 한편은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십자가 매달려 죽으실 때 그거를 다 진두지휘했던 백부장이 있어요. 그 백부장이 운명하시는 예수님, 십자가 매달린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고백한지 아십니까? 진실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말씀이 나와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군인들이 백부장, 군인 아닙니까? 그 밑에 백 명의 군사를 지, 지도하는 지휘자가 백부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군인들은 어떻습니까? 군인들은 자기가 죽겠는다 할지라도 상부, 지, 지휘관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게 군인이에요. 신앙은요, 한마디로 순종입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군사가, 군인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이 주위의 환경과 여건에 좌우되지 않아요. 생활로 말미암아 번민하지 않고 그걸로 고민하지 않고. 그렇죠. 군인들은 어떻습니까? 군인들은 나라에서 먹을 거, 입을 거, 잘 거 다 지불합니다. 왜, 왜 이렇게 합니까? 나라를 위해 싸우기 때문에.
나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은, 그런 군사는 나라에서 다 먹을 것 대주고 다 생활에 하는 거 대, 대주는 거예요. 왜? 군인 나라를 위해서는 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자기 어떤 죽음의 위험이 온다 할지라도 바로 상부의 명령을 순종하는 그런 게 진짜 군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백부장의 종들을 살리는 일이라든지 예수님 죽을 때 돌아가실 때 그걸 관리했던 백부장도 바로 예수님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지금 여기 또 사도행전에서 십 장에서 고넬료라는 백부장, 이달리아의 백부장이 그는 이방인이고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방인은 개돼지입니다. 야만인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방인 고넬료, 더군다나 이스라엘 땅을 식민지로 삼고 하는 총독의 밑에 있는 백부장인데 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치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기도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구제하는 일, 이런 것들을 그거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하신 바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한 사람을 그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게 베드로 시몬이에요. 시몬 베드로입니다. 그가 어디 있는 걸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이걸 통해서 이걸, 이걸 딱 보니까, 보니까 보낸 다음에 팔 절에, 칠 절, 팔 절에 어떻게 됐냐면 고넬료가 그 환상을 본 다음에 그 명령을 들은 다음에 즉시로 집, 자기 집에 있는 하인 둘을 부릅니다. 하인 둘을 보내는데 둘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종졸 가운데, 그러니까 자기 부대, 군, 군인 부대, 군인들 중에 경건한 자, 경건하지만 또 이 둘을, 종을 둘이 보내는데 그를 보호하고 어, 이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군인. 그러나 믿음이 또 없, 없는 사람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 중에 한 명을 이 보호자로 이렇게 세 사람을 보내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고넬료가 그 세 사람을 보낼 때 그들의, 그들에게 그가 하나님께 나타나셔서 그에게 환상 중에 말씀하시고 보여준 거를 그들에게 다 얘기하고 그들을 보냅니다. 근데 이 보내는 시간이 환상을 언제 봤다고 그랬냐면 삼 절에 보면 제구 시라고 그랬어요. 제구 시라는 건 몇 시냐면 아, 유대인의 하루는 해질 저녁 때부터 해 뜰 때까지, 해질 때부터 해질 때까지. 그러니까 해질 때가 여섯 시예요. 저녁 여섯 시가 영 시입니다. 그리고 새벽 여섯 시도 영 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 시라고 그러면 몇 시입니까? 아침 여섯 시가 영 시니까 구 시, 구 시를 아홉을 더하면 열여섯 시에, 아침 여섯 시에다 아홉 시간을 더 더하면 열다섯 시잖아요. 열다섯 시면 오후 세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환상을 언제 봤냐면 오후 세 시에 기도 중에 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합니다. 하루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다시 아침 아홉 시, 낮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게 세 번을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방인은 고넬료 백부장은 지금 오후 세 시, 유대인, 유대인 시간으로는 제구 시에 기도할 때 환상을 보시고, 그래서 그, 그거 본 다음에 그 두 명의 하인과 자기 군사 중에 한 명을 불러가지고 이 일을 얘기하고 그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말씀에 순종한 이들이 가서 또 하나님의 일을 잘 수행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일 절부터 팔 절 사이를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이지만 고넬료의 기도를 들으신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여기서 지금 알 수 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께서도 그런 얘기했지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어떤 사람이 경건하다 이렇게 생각하냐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하는 사람, 또, 어, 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 그 당시엔 유대인들은 율법, 구약의 율법만 아니까 율법을 외고 율법을, 어? 외고 암송하고 이런 사람. 그러니까 성전 중심의 생활과 성전 생활과 율법 생활을 통해서만 그들이 신앙생활이 그게 전부라고, 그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그들의 성전을 보고 칭찬, 저거하는 걸 보고 이 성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허리라. 그렇게 건물 중심, 성전 중심의 생활은 바로 바른 생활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구약 때 율법을 먼저 줬지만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한 법이긴 하지만은 율법은 다 지켜, 지켜다가도 하나만 범하면 전체를 범하는 거예요. 율법에는 용서가 없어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하는 법, 이걸 통해서 죄인이 예수를 영접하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죄가 나쁜 죄인인 것을 알게 하는 법이 율법인 것입니다. 근데 이 당시 예수님 이때만 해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 가는 것과 율법을 암송하고 다니는 것, 이것이 진정한 아주 경건한 사람이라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신앙이 생활로서 나타나는 것. 그것이 뭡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고넬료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가 성령을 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칭찬받고 하나님의 기억되신 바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